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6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형 이상득 전 의원이 국정원 자금 수수 관련 오늘 오전 구급차를 타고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이 전 의원은 입을 꼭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 전 대통령 조사가 임박했다는 징후가 여기저기서 관측되고 있습니다. 석대성 기자입니다.
모자와 목도리, 장갑, 두툼한 외투로 중무장한 이상득 전 의원은 휠체어에 앉아 눈을 질끈 감고 취재진에 쏟아지는 질문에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관여하셨습니까? 다스 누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상왕, 만사형통이라고 불렸던 이 전 의원은 지난 2011년 국정원에서 억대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해 2월 국정원 요원들이 인도네시아 특사단이 묵고 있던 호텔에 잠입했다가 발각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궁지에 몰린 원세훈 전 원장이 정치권의 자신에 대한 사퇴 요구를 무마해주는 대가로 이 전 의원에게 돈을 건넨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이 전 의원은 그러나 오늘 검찰에서 혐의를 부인하며 건강상 이유로 조사를 받지 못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검찰도 조사가 의미 없다고 판단, 3시간 만에 이 전 의원을 돌려보냈습니다. 다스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검찰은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이 전 대통령이 설립한 청계재단이 들어있는 서울 서초동 영포빌딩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검찰은 이 빌딩 지하 2층을 콕 집어 압수수색했는데 압수물을 담은 상자들을 청와대를 뜻하는 BH와 다스 등의 문구를 적어 분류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 관련 혐의나 의혹을 입증할 뭔가 확실한 진술이나 정보를 확보한 상태에서 압수수색에 나섰고 압수수색에서 실제 물증을 확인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관련해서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을 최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직 대통령을 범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도 될 만큼 검찰 수사가 진척됐다는 얘기입니다.
다스 의혹이 처음 제기된 10년 전엔 왜 그렇게 수사가 지지부진했는지 의아할 정도로 최근 검찰 수사는 거침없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해묵은 다스 실소유주 논란에 국정원 특활비 의혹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직접 수사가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창설 이래 최초로 서울중앙지검 4차장이 신설됐습니다. 지난 1979년 현재 3차장 체제로 개편된 뒤 39년 만에 서울중앙지검 개편인데 개편 내용과 의미를 정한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지검장이 이끄는 서울중앙지검이 현행 3차장 체제에서 4차장 체제로 확대 재편됩니다. 큰 틀에서 기존 형사 담당 1차장, 공안 담당 2차장, 특수수사 담당 3차장 체제에서 조세, 공정거래 등 경제범죄 사건을 지휘하는 4차장 직제가 신설된 겁니다. 기존 3차장 산하 공정거래 조세조사부를 공정거래조사부와 조세범죄조사부로 나눠 4차장 산하에 두도록 했습니다. 기존 1차장 산하에 있던 조사 1, 2부와 여성아동범죄조사부도 신설 4차장 산하에 배당됩니다. 특히 법무부는 이번 검찰 조직 개편에서 범죄수익 환수 업무 강화를 위해 대검의 범죄수익 환수과를 신설하고 서울중앙지검에는 범죄수익 환수부를 만들었는데 이 부서 역시 4차장 산하로 재편됐습니다. 범죄로 얻은 이익은 끝까지 추적해서 환수하겠다는 건데 첫 대상은 최순실 국정농단 관련 범죄 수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대 서울중앙지검 4차장엔 이두봉 대검 반부패 범죄특별수사단장이 임명됐습니다. 오늘 조직 개편에 따라 전국 최대 규모 검찰청인 서울중앙지검의 주요 수사부서는 기존 27개에서 30개로 평검사 수는 206명에서 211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조직 개편을 놓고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 등 검찰개혁 기조와 반대로 검찰이 더 몸집을 키운 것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부패 사건 수사는 공수처에 넘기고 일부 특별수사를 제외한 직접 수사 기능은 경찰에 넘긴다는 검찰개혁의 기본 방향과 오히려 거꾸로 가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한편 법무부는 오늘 고검검사급 57명, 일반 검사 552명 등 총 609명의 검사에 대한 정기 인사도 실시했습니다. 법무부는 형사, 수사지휘, 공판 등 검찰의 기본 업무를 충실하게 수행해온 형사부 검사를 주요 보직에 우선적으로 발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화력을 갖춘 서울중앙지검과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어떤 행보와 결과를 낼지 벌써부터 검찰 안팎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정한솔입니다.
그동안 파견 근로자는 소속돼 일하는 직장에 어린이집이 있어도 사실상 자녀를 어린이집에 보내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법제처가 이런 차별 법령을 대대적으로 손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차별 법령을 대대적으로 손보겠다. 어디서 나온 말인가요?
네, 어제 이낙연 총리 주재로 법무부와 권익위, 법제처 등이 합동 신년 업무 보고를 했는데요.
네.
관련해서 법제처가 오늘 정부 종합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2018년도 업무 계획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김외숙 법제처장도 직접 나와서 열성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렇군요. 어떤 부분에 집중하겠다고 하던가요?
네, 크게 네 가지입니다. 공정한 사회 구현을 위한 차별 법령 정비, 국민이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지방분권 강화를 위한 국가 법령 정비, 국정 성과 조기 창출을 위한 입법 총괄 조정, 이렇게 네 분야입니다.
하나씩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차별 법령 정비, 어떤 내용입니까?
네, 현행 고용노동법령이요. 직장 어린이집에서 지원을 위한 피보험자 자녀 수를 산정할 때 파견 근로자 등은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바꿔서 파견 근로자 등도 포함시키겠다는 겁니다. 법제처는 이런 식으로 올해엔 우선은 복지, 여성, 노동 등 사회적 약자 관련 법령을, 그리고 내년에는 환경, 문화, 안전 분야 법령을 전수조사해서 이를 시정하고요. 또 국민이 실생활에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다른 분야들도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알기 쉬운 법령 관련해서는요. 제세동기, 그러니까 심장 충격기를 뜻하는 용어인데요. 이렇게 일상생활과 동떨어진 용어들을 이제 대대적으로 손볼 계획입니다.
예.
새로 만들어지는 법은 입법 단계에서 스크린에서 차단을 하고 이미 법제화된 용어는 알기 쉬운 말로 바꾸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방분권 관련해서는요. 국가가 지방자치단체를 감독 통제하는 구조로 돼 있는 이런 법령들을 대대적으로 손봐서 수평적, 분권적 관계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예.
법률에서부터 먼저 관계가 재정립되면 실질 관계에서도 이제 재정립될 거라는 게 법제처의 설명입니다.
네, 네 번째로 언급한 국정성과 조기 창출을 위한 입법 총괄 조정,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핵심인데요.
예.
문재인 정부의 이른바 100대 국정과제를 이행하려면 모두 644건의 법령 제정이나 개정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합니다.
네.
이 중 국회를 통과해야 하는 법률이 467건, 국무회의 등을 통해 정부가 의결할 수 있는 대통령령 등 하위 법령이 177건입니다.
예.
이 644건 가운데서 90%인 586건에 대해서 이제 올해 안에 재개정 정비를 완수하겠다는 것이 법제처의 계획입니다.
예.
네, 한마디로 집권 2년 차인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 추진을 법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겠다, 이런 구상입니다.
네, 김외숙 법제처장, 문재인 대통령이 부산 변호사 시절 같이 근무한 인연이 있다고 하던데 앞으로 법제처의 행보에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전임 양승태 대법원장이 임명한 김소영 법원 행정처장을 취임 6개월 만에 사실상 경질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이를 두고 법원 안팎의 해석과 논란이 뜨겁습니다. 전격적인 법원 행정처장 교체 이유와 배경, 김명수 대법원장이 처한 딜레마와 고민을 알아봤습니다. 이철규 기자의 심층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오늘 출근길 기자들에게 임기 종료를 앞둔 대법관이 재판부로 복귀하는 건 오랜 관행이라며 김소영 법원행정처장 전격 교체에 대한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긴 어렵다는 게 법조계의 중론입니다. 김소영 대법관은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인 지난해 7월 여성 최초로 법원행정처장에 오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 등 전임 고영한 법원행정처장이 사법행정권 남용에 책임을 지고 물러난 엄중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법부 블랙리스트 추가 조사 요구가 봇물처럼 터져나왔지만 양승태 당시 대법원장과 김소영 처장은 법원행정처 PC조사에 끝까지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9월 취임한 김명수 대법원장이 사법부 블랙리스트 추가 조사를 결정하면서 조금씩 사단이 나기 시작합니다. 추가조사위는 비밀침해 논란 등을 우려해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과 이규진 전 양형위원회 상임위원 등의 PC 4개로 조사 대상을 한정합니다. 핵심 중의 핵심은 법원행정처 일선 업무를 총괄하는 임종헌 전 차장의 PC. 그러나 김소영 법원행정처장은 임 전 차장의 PC를 끝내 추가조사위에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추가조사위의 조사 결과 발표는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이른바 거점 법관을 동원한 사실상의 판사 사찰, 특정 재판에 대한 청와대 보고와 사법부의 진위 설명 등 독립된 헌법기관이라고 볼 수 없는 김명수 대법원장 표현대로 상상하기 어려운 참담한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그런데도 그나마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데 김명수 대법원장의 근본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추가조사위는 PC 전체 파일을 열어본 게 아니라 법관 동향보고 등 특정 키워드로 검색해 관련 파일들을 추출했습니다. 추가조사위가 이번에 발표한 조사 결과는 모두 아무런 잠금장치나 암호가 없는 파일들에서 나온 겁니다. 조사 대상 3개 PC에서 특정 키워드로 추출한 파일 가운데 760개는 암호가 걸려있어 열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일반 파일에 이런 발표 내용이 담겼다면 암호가 걸린 비밀 파일에는 더 엄청난 내용들이 담겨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해당 파일에 암호를 건 법관들은 현재 암호를 가르쳐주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암호가 걸린 PC를 열어볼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방법은 영장을 받아낸 검찰의 강제 수사밖에는 없습니다. 사법부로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대목입니다. 추가조사위의 PC 개봉과 관련해 검찰에 고발당한 상태인 김명수 대법원장이 법원행정처장을 전격 교체한 데는 사법부가 검찰의 강제 수사를 당하기 전에 임종헌 전 차장의 PC를 열어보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와 관련 김명수 대법원장은 그제 추가 조사 결과에 따른 합당한 후속 조치를 취하겠다. 조사 결과를 보완하고 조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기구를 조속히 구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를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법원 내부의 힘으로 사태를 해결하겠다는 김명수 대법원장의 상황인식과 의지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이철규입니다.
올해부터 다시 시행 예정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헌법 소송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유정훈 변호사의 뉴스와 법, 오늘은 재건축 초과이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용어가 좀 생소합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어떤 의미일까요?
네, 재건축 사업에서 발생하는 이익의 일부를 환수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주택가격 급등, 투기 방지, 그리고 사회적 형평성을 도모하기 위해 2016년도에 도입되었다가 2012년 12월부터 2017년까지 한시적으로 유예되었습니다.
네.
올해부터는 유예 없이 시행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입니다. 가구당 평균 부담금이 4억 4천만 원, 일부 단지의 경우에는 8억 4천만 원까지 부담금이 달한다는 결과가 발표되면서 급 이슈가 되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집주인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강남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헌법소송을 준비하자는 움직임이 있고 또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렇군요. 헌법 소송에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쟁점이 될까요?
네, 가장 큰 쟁점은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가 정당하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집을 팔고 정산한 확정된 이익이 아니라 향후적으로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이런 이익이 났다라는 상태에서 과세를 하는 것이 정당하느냐, 또 양도세를 내는 것이 앞으로는 또 예정돼 있는데 그런 초과 이익을 선취하는 것이 이중과세 또는 조세법률주의에 위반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논란이 있습니다.
예.
그 외에도 재개발과 같은 사업은 적용이 안 되고 있는데 굳이 왜 재건축에만 적용을 해야 되느냐, 또 구입 시기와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이런 초과이익 환수 제도를 적용하는 것이 과연 형평성이 맞느냐라는 이런 주장들도 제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정부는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세우고 있나요?
예, 정부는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나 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 부분은 입법으로 또 정책적으로 결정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이미 정책적 필요에 의해서 초과이익 환수 제도를 도입했기 때문에 이는 결국 합법적인 그런 과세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또 양도소득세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두 제도 자체는 목적이나 그 기능을 달리하고 있고 과세 대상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중과세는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주택시장 안정과 사유재산권 침해 사이에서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은 오늘 박근혜 정부 청와대가 재판과 관련해 법원 행정처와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사법부 블랙리스트 추가조사위원회의 조사 결과와 관련해 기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사법부 독립이라는 헌법적 원칙을 준수하는 문재인 정부 민정수석실은 법원 재판과 관련해 일절 연락, 관여, 개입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서울고법은 2월 5일 열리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항소심 선고공판 방청권 공개 추첨을 31일 오후 2시 20분 서울법원 종합청사에서 진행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방청을 원하는 사람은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을 지참하고 추첨에 참가하면 됩니다. 서울회생법원 회생 12부는 경영난을 겪어온 커피 전문점 카페베네에 대해 기업 회생 절차 법정관리 개시 결정을 내렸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카페베네는 지난 2016년 국내외 합작법인이 전 대주주로부터 경영권을 인수하고 금융부채 70%에 해당하는 700억 원을 상환하는 등 정상화에 나섰으나 자금난이 계속되자 지난 12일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는 법무부와 공동으로 2월 7일 변호사연수원에서 헤이그 국제아동탈취협약 관련 사건 수행을 위한 강의를 개설합니다. 수강 희망 회원은 강의 전날까지 신청하면 되며 의무연수 전문 2시간 30분이 인정됩니다.
네, 오늘 안타까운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면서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1월 26일 LAW투데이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